멀리서 보냅니다. 왼쪽 갑니다.
아, 끌어내네요.
성공이에요. 곽승석.
동작, 곽승석 선수가 받는 동작에서 김규면 선수의 등에 맞지 않았느냐 하는데, 네,
예. 어, 어려운 볼을 해결해 줍니다.
그렇습니다.
타임아웃. 여유 있게 보냈습니다. 왼쪽 빠르게 밀어넣는 곽승석. 이게 좋잖아요.
그렇습니다. 팀 색깔에 잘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왼쪽 빠르게 밀어넣기 성공입니다. 자, 서브로 강하게 팹니다. 직접 때립니다.
퍼펙트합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 타임아웃. 제대로 꽂혔습니다. 올라가면서 백어택!
팀 다 내용이 상당히 좋은 경기, 예, 요소 요소에 많이 뿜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리그 최고의 레프트 윙 스파이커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자, 힘있게 때렸는데요. 바운드 시켰습니다. 백어택 성공입니다. 곽승석의 강스파이크 과정에서 옵션이 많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중앙 후위 공격이 가장 좋은 팀이 이 대한항공 아니겠습니까?
네. 여기가 클라이막스입니다. 누가 곽승석 매치 포인트입니다.
자, 잘 받아줬을 때 상대 흔들겠다는 세트 플레이 만들고 속이고, 아, 정말 재밌는 경기합니다.